사사기 육 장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일 절을 일단 찾아 놓으시고 읽는 건 이따가 우리가 요 어, 내용을 보면서 어, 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일 절을 일단 찾아 놓으세요. 어, 성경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여럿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때문에 성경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어, 사사기 육 장 칠 장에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아, 미디안을 상대로 어마어마한 상대를, 아, 승리를 일으키는 그러한 이야기가 사사기 칠 장에 나와요. 오늘 본문은 그 일이 있기 전입니다. 사사기 육 장의 분위기는 아주 아주 우울합니다. 미디안 사람들과 주, 그 주변 부족들의 약탈로 이스라엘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일 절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보세요. 사사기 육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이스라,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게 이 근본적인 이유죠. 이스라엘 자손이 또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 결과가 이 절이에요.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그러니까 사는 게 힘들었지요. 그 이 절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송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자기들을 위하여라는 말은 생존하기 위하여라는 표현이에요. 살려고 산에다가 웅덩이를 파고 굴을 파고 거기에 몸을 숨기며 살았던 거예요. 그렇지만 그 주변 부족들의 약탈이 날로 날로 심했습니다. 삼 절 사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사 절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이렇게 사는 게 너무너무 계속 힘들어지니까 육 절을 보십시오.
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랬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 살만해지면, 사는 게 괜찮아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제 마음대로 결정하면서 살다가 사는 게 힘들어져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건 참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보세요. 육 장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팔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 당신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구 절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여기에서 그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이에요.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 십 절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이 땅 우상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여기서 왜 이 말씀을 하실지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옛날이나 지금이나 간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찾으면서 계속 우리의 관심은 문제에 있어요. 상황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상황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는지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본 문제가 너희가 지금 너희 앞에 문제가 생겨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가 왜 생겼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문제를, 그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관계의 문제가 있다는 걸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고 가나안 땅에서 여기까지 정착하게 살아, 해 주었는데 너희는 나를 잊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데 너희는 문제가 생기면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그 우상들을 기웃거리면서 내가 좀 도움받을 게 있나부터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만 빨리 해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드온의 이 사건의 핵심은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이 그 어마어마한 승리를 이끌었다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부분에 있어요. 이 부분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놀라운 승리를 했다가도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다시 문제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게 계속 반복되는 게 사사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근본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신 후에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천사를 기드온에게 보냅니다. 그게 십일 절이에요. 십일 절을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땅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와서 앉았다. 그런데 천사가 이렇게 찾아올 때 기드온은 뭘 하고 있었는지를 보십시오. 그때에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서 몰래 밀 이삭을 타작하고 있었다. 적군 몰래 밀 타작을 하느라고 조용조용 조심조심 포도주 틀 주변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지금 이 모습이 육 장이 보여주는 기드온의 모습이에요. 적군을 물리친다는 꿈은 꾸지도 못한 채 자기 먹을거리 구하느라고 바쁩니다. 그에게, 그런 기드온에게 지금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십이 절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첫 마디가 이겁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첫 마디가 큰 용사요. 흥미로운 건 여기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렀어요. 육 장에서의 기드온의 모습은 전혀 큰 용사가 사실은 아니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기드온을 여기서 큰 용사라고 부르셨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이어지는 그 내용이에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 기드온은 큰 용사가 되었던 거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현실이 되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에 내가 믿음의 눈을 연다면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문제는 산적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전에 먼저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너는 큰 용사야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의 기드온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어요. 속에 사실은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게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을 다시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그에게 되물었다. 감히 엽습, 엽줍습니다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어째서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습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시어 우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고 말하였는데 그 모든 기적들이 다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기까지 하셔서 우리가 미디안 사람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보세요. 근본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는 잊어버렸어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떠난 건 잊어버리고, 하나님, 그 놀라운 기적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왜 이 지경이에요? 불만이 가득합니다. 그러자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되어 있는데 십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은 토론보다 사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이 한가득이겠지만 토론보다는 액션 플랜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지금 기드온에게 찾아오셨다는 그 자체가 이스라엘을 버리신 게 아니라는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 너의 힘으로라는 말은 이 네가 가진 너의 힘으로라는 말이 아니라 이 말씀 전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큰 용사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하시기 때문에 큰 용사가 된 하나님의 힘이 함께하는 그 힘으로라는 표현이에요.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어떻게 이런 말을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너를 보냈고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또 대답합니다. 십오 절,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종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자, 가장 작은 자니이다. 이게 사람이 다 비슷하죠. 모세가 하나님께 항변하고 뭐 이런 거 이랬던 모습하고 비슷하죠. 사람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십이 절에서 하신 약속을 다시 강조하십니다. 십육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무기를 주시는 것보다 어떤 방법을 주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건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의 방법은 똑같은 거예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어서 내가 싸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어떠한 희한한 능력이 주어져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셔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면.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똑같은 걸 강조합니다. 구약에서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라고 계속 강조하시고 예수님도 이 말씀을 하셨죠. 제가 자주 강조하죠. 마태복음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거였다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Surely I am with you always. 이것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간에 아주 아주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계속 강조하시는 메시지예요. 이 짧은 대화에서 우리가 집중할 게 두 가지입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두 가지에 집중하십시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큰 용사여라고 부릅니다. 이 당시에 기, 어, 사사기 육 장에서의 기드온은 절대로 큰 용사가 아니었어요. 모습이 큰 용사이기 때문에 우리를 큰 용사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현재의 모습, 나의 체력, 나의 뭐 가진 모든 어떤 것, 그것을 내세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바로 그 사실이 우리를 큰 용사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강조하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이게 우리가 집중해야 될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첫 번째, 하나님이 나를 큰 용사요라고 부르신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나를 쓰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두 번째, 집중할 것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라고 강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있는 문제, 어떤 갈등, 그 어떤 문제일지라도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 프란시스가 말하죠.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여러분 삶의 주변에 평화의 도구가 필요합니다. 필요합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큰 용사요. 그냥 이렇게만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사실이 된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내가 믿음으로 붙들어서 나의 삶 속에서 사실이 되어서 내 믿음의 눈이 열리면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당당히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불렀던